여러분, 저 요즘 풋살도 해요. 오늘은 새벽 풋살 게스트로 가게 됐는데 로켓프레시 쌓여있는 거 보세요. 공기가 너무 차가워서 재채기 한번 해주고 가까워서 걸어갔습니다. 너무 일찍 가서 잠겨있더라고요. 한 10분쯤 지나니까 한 분이 오셔서 문도 열어주시고 불도 켜주셨어요. 풋살화 잘 신어주고 무난하게 패스도 잘 받고 말도 잘 듣는다 싶더니만 공을 제대로 컨트롤 잘 못해요. 그래서 걷어차이고 드리블 하려다 뺏기고 나이스 컷 하나 싶더니만 상대팀한테 패스 줘버리고 이번엔 아예 대놓고 패스를 줘버리네요. 슈팅도 시도해봤는데 왜 이렇게 폼이 안 나는지. 상대팀 공 컷하긴 했는데 또 컨트롤 잘 못해서 <laughs> 이상한 데로 갔어요. 풋살도 그렇지만 축구도 마찬가지로 잘 받고 잘 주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세컨 볼 잡아서 넣으려고 노력은 했는데 실패는 했지만 그래도 노력이 가상하니까 내일도 화이팅!